안녕하세요, 모드비입니다. 오늘은 지하세계를 잘하는 법 같은 걸 풀따기가 할 리가 없죠. 계획했던 녹화본이 망해버려 이번 영상은 공략 영상이 아닙니다.
그거 프로정신 부족이야.
전 프로가 아닌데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공략은 부르.
거기까지!
사실 저는 지하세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나친 욕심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늙고 병들어서 100골드 손에 쥐고 죽는데요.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더 이상 안 깝치.
첫 증강으로 부익부를 먹고 3지하세계가 완성된다면,
오우야, 이건 못 참지.
자, 이젠 전략이 중요합니다. 지하세계는 크게 둘로 나뉩니다. 안전하게 천천히 스택을 쌓는 연승파, 과감하게 많은 스택을 땡기는 연패파.
잠깐! 색깔이 오해를 부를 수도 있겠어. 다른 걸로 대체하자.
이렇게.
야, 너 진짜 미쳤어. 그래서 너는 무슨 파야?
저는 중립인데요.
아주 훌륭하구만.
첫 번째 보상입니다. 최소 7stack을 바라보고 있기에 연패 코인을 타고 있는 지금 확실히 져서 골드를 모아야.
어이구 저런.
어찌어찌 70킵도 완성. 이제 3일화를 뽑아 오지하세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치 영웅 증강체이군요. reroll이 4번이나 있으니 이렇게 굴려주면 3일화가 딱하고 어라. 진짜 족같 모르가나라도 집어줍니다.
역시 효용성은 모르가나지. 반각 막각 그리고 스턴까지 겸비.
그냥 이뻐선데요.
하여튼 이쁜 건 알아가지고.
오우야, 죽어도 좋아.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 정말.
헤헤 누나 저도 팬.
두 번째 보상도 달성하고 초밥집에서 3일화를 집어 오지하세계를 만들어줍니다. 방어력 마저를 깎고 증강체로 스턴을 3명씩 넣는 모르가나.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넌 오늘부터 고매미다.
블랙 기업에 붙잡힌 썰푼다.
크립에서 얻은 아이템은 빠르게 사용해줍니다. 3일화에게 최후의 속삭임을 만들어준 뒤 나중에 재조합해줍니다. 마지막 증강체는 플래티넘 증강체. 이로써 후반 효과만 3개입니다.
부익부, 지하세계, 레벨업, 모드비, Let's go.
그렇게 말하니 진짜 큰일 난 것 같네. 재조합한 아이템은 아우솔에게 쥐어줍시다. 지하세계를 하면 메카프라임이 그렇게 반갑더라고요.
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
저거 뭐야, 원래 저런 그림자가 있었나?
큰 덩치를 보니 지하세계 이즈리얼을 잡으러 가는 타릭 아닐까?
족같은 소리 좀 하지마. 어느새 5단계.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수시로 덱전환 시 교체할 기물들을 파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때로는 단계적으로 바꾸는 것도 추천합니다. 10레벨을 찍고 고포 기물을 추가하며 메인 탱커를 리신에서 아트로 교체해주면 일성딸이라 빠르게 뒤집니다.
오늘 강의 영상은 아니지?
물론이지. 대망의 6단계 강탈, 체력은 40, 다음 스택까지 8남은 시점 2대 정도는 맞을 수 있기에 과감히 패스합니다.
일어나야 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피들의 눈물의 차력쇼로 5코 기물을 모아주며 다음 전투에서 패배하며 10stack.
오케이.
이번 초밥이 끝나면 빠르게 전환해야 합니다.
지하세계 싹 다 교체하고 reroll해서 노란색만 집으면 돼.
지일 아니라고 쉽게 말하네. 그래도 명색의 롤체가 메인인 유튜버 증명하겠습니다.
너는 절대 인방하지 마라. 보는 사람 답답해 죽으니까. 저 갈꽃 이름 마우스 움직임. 이 사람이 롤체가 메인 콘텐츠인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겼죠? 배치까지 마쳤습니다. 이 압도적인 value 차이를 보십시오.
이 눈엔 람머스도 고value냐?
아 뭐야 슈발. 어떻게 됐든 이기기만 하면 장땡이죠. 너무 강한 나머지 피들도 월급 노팡을 하네요. 고정난 황금알. 컷. 이 정도면 5코 삼성도 쌉 가능입니다. 그리고 언제인지 모르지만 수중에 있는 모데 6마리, 모데 삼성으로 영상을 최고조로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내려간다. 꽉 잡아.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봐줘. 다신.
앞으로 남은 모데 2마리, 잠깐 포장 좀 하자면 이 덱은 단순 5코 덱이 아닌 지하세계 빌드업과 범용성 있는 위협 기물 증강체를 이용한 것입니다. 그저 운빨이 아닌 엄연한 계획으로 만들어진 덱인 것이지.
그건 모르겠고 덱전환도 제대로 못하는데 이기는 건 문제가 있다고 봐.
그건 설득력 있네. 이게 바로 돈찍노. 당하면 억울할 수도 있겠네요. 어쩌겠습니까, 상대가 저인데.
어이가 없네.
다른 오코들도 이성이 되어가며 미안하지만 1등은 제가 가져. 어떻게든 모데 삼성을 뽑아야 합니다.
진지해졌어.
삼성 까렌의 스턴 시간은 6초.
다행히 기절 시간만 길지 모르가나의 속박과 디버프로 삼성가렌도 잡을만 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승리를 위해서는 모데 삼성이 필요할 것 같네요.
어떻게든 영상각을 만들려고 하네.
운 좋게 초밥집에 나온 모데, 앞으로 단 한 마리.
신드라 집었으면 삼성 찍었겠다.
그러게 말이다. 지금 보니 저 녀석이 한 마리를 쥐고 있군요. 오코 기물은 최대 10마리, 단 한 마리를 과연 찾을 수 있을까요?
혹시 모르지 방금.
이성들을 일성으로 교체하며 골드를 확보. 이젠 정말 질 수도 있습니다. 허나 벼랑 끝에 몰리더라도 유튜브각을 뽑아내는 게 진정한 유튜버. 좋아라. 모데카이저 삼성. 야이 개새.